반갑습니다. 코인명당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헝다그룹 디폴트를 명분 삼아서 조정이 좀 들어오면서 전체적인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굳이 악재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하락에 대한 명분일 뿐이며 그간 많은 상승을 줬으니 상승에 대한 피로감은 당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면서 차익 실현 후 고래들이 다시 들어올 텐데 고래들 들어올 때 고래 등에 함께 타보실 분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고 문의 주시면 급등 종목 공유방 입장과 고래 등에 탈 수 있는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명당 코인 공개하기 전에 이틀 전 영상 업로드 해드렸던 제로엑스 코인 문의 주신 분들 대처 도와드렸고 제로엑스 코인 무조건 갈 거니 가지고 계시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아주 큰 수익을 안겨드리게 될 오늘의 명당 코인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오늘의 명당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명당 코인은 오브스 코인입니다. 오브스는 다른 블록체인 프로토콜의 확장성을 더해주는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무작위 지분 증명을 활용하여 적은 노드로도 높은 보안성과 높은 탈중앙의 이점을 제공하며 오브스 네트워크 상에 존재하는 토큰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사이를 자유롭게 옮겨갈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더하여 오브스 코인은 댑보다 독자적인 레인을 할당하기에 다른 댑에서 발생한 오류, 과부하 등으로 영향받지 않고 고객들이 댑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데 주안점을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오브스는 블록체인을 보면 프로토콜의 확장성을 주는 코인으로 오브스 코인은 무작위 지분 증명을 활용하고 적은 노드로도 높은 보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높은 탈중앙화라는 이점을 제공하고 오브스 네트워크 상에 존재하는 토큰은 이더리움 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사이를 자유롭게 옮겨갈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십육일 문스테이크와 엠오유를 체결한 바가 있죠. 이를 통해 문스테이크 월렛에서 코인 staking을 지원하고 오브스 블록체인 생태계에 더 많이 참여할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오브스 코인은 최근 한 달간 전세계 영향력 있는 거래소 여섯 곳이나 상장시킨 전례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카카오의 투자, 삼성 에스디에스의 투자 및 파트너십, 미국 의회 오브스 관련 세미나 개최, 미국 재무부 대표 오브스 기업 방문 등 호재들이 정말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끝이 아니고 향후 세계 백 대 기업 물류 추적 시스템, 각국 은행과의 대출, 자금 출처, 추적 시스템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많은 호재들이 있는데 오브스 코인 가격은 상승하지 않았다는 함정, 다른 scam이나 잡주 코인들을 보면 가치는 없으면서 세력들의 장난으로 가격이 미친듯이 오르는데 오브스 코인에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많이 답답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도 진행 중인 사업이 탄탄하기에 오브스 코인은 코인판에서 비교적 안전 투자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드디어 시원하게 상승해줄 코인이기 때문에 집중해 주시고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총이 적어 엉덩이가 가벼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상승장과 하락장 속에서도 큰 변동이 없는 의외의 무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많은 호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크게 상승하지 않았다는 점, 다른 scam이나 잡주 코인들은 호재나 다른 가치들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세력들의 장난으로 미친듯이 오르는데 오브스는 진행 중인 사업이 탄탄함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상승 하락이 없이 횡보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오르다가 조정이 조금 오고 있죠. 매집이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는 상태이고 비트만 전고 돌파해 준다면 한 파동 더 올라갈 거라고 보입니다. 현 구간 홀딩 관점이고 오히려 내려오면 thank you하고 물량을 늘려가셔도 되는 아주 좋아 보이는 차트입니다. 일, 이 주 정도 가지고 갈 생각하면 되시고 손절 라인 또한 널널하게 가지고 가면서 내려올수록 모아가는 관점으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이십일 선 위에서 놀고 있는 모습으로 매수세를 죽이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이고 역배열이었다가 정배열로 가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차트를 그려줄 것이라 보고 거래량이 이만큼 빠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걱정 없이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게 보이는 오브스 코인입니다. 지금 당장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빠르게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자면 현재 시장가 진입 가능하시고 일 차 목표가 백육십이 원, 손절 라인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널널하게 백십 원 잡아드리면서 내려올수록 모아가시면 되고 일, 이 주 정도는 가지고 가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 이 주 뒤에 행복하게 웃고 있을 여러분들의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이 차 목표가와 모아가는 전략 궁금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고 문의 주시면 코인명당이 직접 드리는 핵심 급등 종목 공유방 입장과 모아가는 타점과 전략 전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투자자 여러분들의 성공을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코인명당이었습니다.